근데 여기 자리 있겠지?
그러니까 지금 점심이라.
우리나라처럼 엄청 시원하게
안 하네. <laughs>
왜 이렇게 미지근하죠?
네?
미지근하네요.
그래? 좀 이렇게 약간 해서 먹어.
아, 진하네.
가볼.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바디브러쉬? 아. 오, 되게 부드럽다.
오, so fluffy.
<laughs> 야, 진짜 귀엽다.
나도 바로 재채기하겠다.
판다.
판다 빵이네.
어.
이거 제 스타일인 것 같아. 네. 조심조심.
조금 남포동 같지 않아?
맞아.
여보도 그 생각했어? 근데 너무 배가 부른 이슈로 인해 코스는 못 먹을 것 같은데?
구글 렌즈를 키면 되거든, 엄마. 열리질 않아. 짠.
최고 거의 사이코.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소고기 야채 볶음. 맛있을 거야. 뭐 먹어봐.
그래.
예. 자. 우와. 우와. 여기 찍어 먹으라고 소스까지 같이. 그 정도야?
육즙 먼저 먹어봐. 이제 라면 박물관으로 갈 거죠.
라면 인구로는 일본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야, 요코하마가.
아, 정말?
아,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와.
우와.
잡았다.
소원 빌었어?
어, 너도 빌어. 예. 일로 와.
오, 간다 간다.
Reservation today?
No, we just want the museum.
Ah, just museum.
응.
Okay, thank you.
냉면을 말하는 거네.
락사.
락사 알아?
어, 오.
미고랭.
아.
맞아, 이런 건 생각 안 하는데.
58년부터 있었어?
커리 맛도 있었네.
2000년부터는 우린 안 해.
내 친구 쇼타로가 항상 이거 사왔어.
아, 진짜?
그런 거 아닐까?
아, 할로윈 뭐 그런 맛인가? 오, 이상해.
내가 태어났던 시절 이어폰 이렇게 생겼고, 여보 시대 이어폰이 이렇게 생겼고.
됐어. 아, 여기서 이렇게.
이모 라면 한 그릇 주세요. 빨리 만들어주세요. 시간 없어요. 오.
와, 이렇게 했구나. 맞아?
저길 찍어, 너가 저길 찍어.
어떻게 하는 건데?
그리고
맛도 모르고.
그 디자인을 하는 데고 여기는 저 안쪽이 이제 만드는 거야, 실제.
우와, 말도 안 된다. 우와.
이것도 예쁘긴 하네.
그러네.
좀 귀엽다.
이거 봐.
야,
라면처럼 팡.
귀엽다.
와, 예쁘다. 와. 와, 입에 들어왔어.
와. 여기 들어왔어?
아, 와 하고 있는데.
먹었어?
와, 여기 되게 예쁘네. 잠시 앉아있다 갈까요?
그럽시다.
우와, 예쁘다.
대박이다. 여보, 해가 지는데 후지산이 보여.
어디가 어디산이야?
시간만 챙기면 돼.
다시 출발.
가자.
와, 거리구나. 방이동이네, 방이동.
방이동 맞아, 맞아. 요코하마의 방이동.
아,
들어가 볼까요?
네.
Oh, alright, that's great. Yeah, thank you.
도리야 15분 걸린대.
여보가 도리아를 먹겠다고 해서.
도리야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뭔가 초딩 맛일 것 같아.
그러니까 그라탕은 그러니까.
깡.
맛있어?
나눠 먹으면 되겠다.
나눠 먹자.
맛있다.
맛있어? 음. 뭐야, 소름도 이것도 있다, 여기. 어때?
딸인지 며느리인지 모르겠지만 어쩐지 뭔가 되게 성심성의껏 해주시고.
응, 응. 아유, 되게 좋다, 이거.
그러니까.
옮기잖아, 이마트. 요코하마. <laughs>
살쪘나?
아니?
여보, 근데 <laughs> 속초아이 아니야?
어. 아, 나중에 일로 해볼까?
어떻게 이렇게 꽃을 많이 심지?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엽지 않아?
응.
어?
그냥 버섯에서 너무 좋은데?
어.
강시 같다, 강시. 즐거운 생일 파티였어.
생일 축하해.
어, 고마워. 나의 생일 파티, 요코하마 생일 파티. 2박 3일.
초대해줘서 고마워.
어, 너만 초대했어.
<laughs> 너 친구 없구나.
어, 너 안 오면 혼자 오라 그랬거든? 타와도 보여줘. 예. 마미. 마베. <laughs>
안녕. 요코하마.
또 만나.
백다방 아니야?
좋네.
그치?
어, 백. 한들 한들 바람도 불고 너무 좋군요.